60대 여성, 관계 스트레스 줄이는 법. 나도 모르게 지쳐버린 마음들. 60대가 되면 마음이 더 단단해질 줄 알았죠. 그런데 오히려 더 섬세해지고 더 예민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왜 이렇게 사소한 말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가족과 거리 조절이 갈수록 어렵네. 친구들과도 예전 같지가 않아. 이런 감정, 절대 이상한 게 아닙니다. 60대는 관계 구조가 크게 재편되는 시기예요. 부부 관계는 새로운 균형을 찾고 자녀 관계는 독립과 간섭 사이에서 미묘해지고 친구 관계는 점점 좁아지고 사회적 관계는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나 자신은 더 민감해지고 더 지쳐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60대 여성의 실제 심리 데이터, 상담 현장에서 가장 효과가 큰 방법만 모아서 관계 스트레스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구체적인 루틴을 차근차근 안내해 드릴게요. 일부. 60대 여성에게 관계 스트레스가 더 크게 오는 이유. 1. 감정 에너지가 예전만큼 크지 않다. 20대에서 40대엔 감정 회복 속도가 빨랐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엔 정신적 에너지의 예비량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작은 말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리는 이유는 예민해서가 아니라 회복할 여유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2. 가족, 친구 관계 역할의 변화. 60대 여성들은 평생 누군가를 돌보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부모님, 남편, 자녀, 손주까지. 이 역할들이 줄어들기 시작하면 정체성까지 흔들리며 스트레스가 증폭됩니다. 3. 존중받고 싶은 욕구가 증가한다. 60대는 내가 살아온 시간을 인정받고 싶은 나이입니다. 그런데 가족이나 주변 사람의 무심한 반응은 존재감까지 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아프게 느껴지는 겁니다. 2부. 이 말 때문에 힘들어졌다. 상담에서 가장 자주 들리는 문장이 있어요. 엄마, 또 그 얘기야? 그냥 좀 놔둬. 그걸 왜 그렇게 생각해? 아휴, 잔소리 좀 그만해. 이런 말은 단순한 표현 같지만 60대 여성의 마음에는 이렇게 들립니다. 내 말은 가치 없구나. 나는 귀찮은 존재일 뿐이구나. 내 감정은 중요하지 않구나. 그래서 상처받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3부. 반응 늦추기 루틴. 60대 여성들이 가장 빨리 회복되는 핵심 기술입니다. 말을 듣고 바로 반응하지 않는다. 호흡 3번. 내 감정이 뭔지 이름 붙이기. 바로 말대꾸 대신 간격을 둔다. 이 루틴이 중요한 이유는 감정적 반응을 멈추면 상대는 자극을 못 받고 공격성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실전 예시.
누군가 불편한 말을 했을 때, 그래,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네. 잠깐 생각 좀 해볼게. 알겠어, 조금만 시간 줘. 이 말들은 관계를 깨지 않으면서 나를 지킬 수 있는 최고의 문장입니다. 4부. 감정 경계선 만드는 기술. 60대 여성에게 가장 큰 스트레스는 경계를 못 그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5초 경계선 문장을 드릴게요. 지금은 내 마음을 조금 쉬게 해줄게. 조금만 여유 있게 말할게. 내 감정도 중요해. 그건 내 기준과 조금 달라. 이 문장을 연습하면 타인은 놀라울 정도로 태도가 부드러워집니다. 5부. 거리 조절 3단계. 1단계 심리 거리 확보. 매일 함께 있어도 심리거리는 조절해야 합니다. 오늘의 불편한 사람과 잠시 떨어지기. 대화 대신 문자로, 문자 대신 최소한의 대화로. 무조건 줄이는 게 아니라 과하게 가까운 관계에서 적정 거리로 옮기는 작업이에요. 2단계 관심과 간섭 구분하기. 관심은 에너지를 주지만 간섭은 에너지를 뺏습니다. 관심은 가끔 안부 묻기, 응원하기. 간섭은 정답을 강요, 선택을 지적. 이 구분만 해도 갈등의 40%가 사라집니다. 3단계 선택적 관계법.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는 머무는 시간을 줄이기. 나를 기운나게 하는 관계는 반복해서 만나기. 관계는 줄이는 게 아니라 정리하는 것입니다. 6부. 가족에게 스트레스를 덜 받는 기술. 1. 자녀와의 갈등 줄이는 문장. 내 삶을 존중해. 필요한 건 언제든 말해. 너도 힘들었지? 나도 내 마음 좀 챙길게. 자녀는 독립했고 나는 이제 나를 돌볼 때입니다. 2. 남편과의 미묘한 거리 줄이는 법. 지금 감정 말고 사실만 이야기해 줄래? 내 입장도 설명해 볼게. 60대 부부는 감정 충돌보다 소통 단절이 더 큰 문제입니다. 단어 몇 개만 바꿔도 분위기가 달라져요. 3. 가족 역할 줄이기. 60대 여성 대부분은 여전히 집안의 정서 노동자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역할을 절반으로 줄여도 괜찮은 나이입니다. 7부. 기대치를 낮추는 법. 60대 이후 가장 많이 하는 고민입니다. 예전처럼 깊게 얘기할 친구가 없어졌어요. 친구의 수가 줄어드는 건 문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보세요. 친구에게 기대하는 감정 30% 줄이기. 말하는 시간보다 듣는 시간 늘리기. 나를 비교하게 만드는 친구 관계 정리하기. 친구는 삶의 양념이지 필수품이 아닙니다. 8부. 잠들기 전 10분 회복법.
이 루틴을 한 달만 해도 심리 안정이 확 올라갑니다. 1분 모든 감정 있는 그대로 적기. 오늘 이런 말 들으니 속상했다. 내가 너무 민감했던 건 아닌지. 3분 감정 이름 3개 적기. 서운함, 피로감, 답답함. 감정은 이름을 붙이는 순간 힘을 잃습니다. 3분 나를 위한 문장 3개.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 오늘도 잘 버텼다. 내 감정은 소중하다. 3분 내일의 거리두기 계획. 누구와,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이걸 적는 순간 다음날 갈등이 눈에 띄게 줄어요. 9부. 내가 나를 지켜내는 관계 원칙. 억지로 친절하지 않기. 모든 관계에 최선을 다하지 않기. 말보다 표정을 관리하기. 이해받기보다 경계 그리기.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는 멀리하기. 내가 먼저 행복해지기. 60대 이후의 관계는 노력의 싸움이 아니라 거리와 속도의 조절입니다. 10부. 이제는 당신의 마음이 먼저입니다. 60대 여성은 평생 남을 위해 살아온 세대입니다. 그래서 관계 스트레스가 더 크게 들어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나를 가장 먼저 생각해도 되는 나이입니다. 내가 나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이미 있는 나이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마음이 편해지는 쪽이 정답입니다. 내 감정이 소중해야 관계도 건강해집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조금이라도 여유를 만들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